안녕하십니까. 제4기 수원시 민주공무원노동조합 위원장 김우수입니다. 작년 10월 달에 우리 조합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우리 조합원들의 지지와 성원 감사를 드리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021년도 12월 기준으로 여성 공직자가 비율이 60%가 됩니다. 상식적으로 보자면은 5급 이상 간부 비율이 50대 50이 돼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간부의 그 성비 불균형이 지속되는 이유는 인사권자의 마인드가 간부들이 대부분 그 남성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그 여성분들이 입직을 많이 하면서 경력이 이제 짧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지만, 지금 5급 간부 이상에 대해서는 여성 공직자 비율이 상당히 저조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수원시 민주공무원조합에서는 우리 여성 공직자의 간부 비율을 최소한 5대5로 맞춰서 여성 공직자의 그 승진 기회 확보와 권익 신장을 위해서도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구청에서는 남녀 같이 숙직을 쓰게 됩니다. 근데 처음에 이걸 이제 할 때는 여성 공직자들의 반발이 좀 있겠다 저는 생각했었는데, 의외로 여성 공직자분들이 찬성이 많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다음날 그 휴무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본인들도 여성 공직자 비율이 늘다 보니 여성 공직자들도 생각이 많이 전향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고는 전향적인 의견이 모아져서 올해부터 남녀 혼성당직을 실시하게 됐는데요. 이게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남성은 이제 공직사회 안에서 이제 뭐 힘쓰는 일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뭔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지금 그 여성 공직자, 역량 있는 여성 공직자분들이 많이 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여성 공직자 비율이 또 많이 늘어나면서 성 역할 부분들이 이제 새로운 어떤 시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오히려 나중에 가서는 남녀 그런 그 성 비간의 어쨌든 불균형 문제를 또 역으로 또 해소해야 될 부분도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남녀의 어떤 균형적인 그런 시각을 가지고 공직 안에서도 잘 조율을 해서 조직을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4기 민주공무원노동조합의 역점 사업으로는 먼저 악성민원 방지조례, 그 다음에 그 수평적 조직 문화 확산, 그 다음에 세 번째 복수 직렬의 합리화, 그 다음에 네 번째 코로나 블루로 인한 우리 직원들의 사기 진작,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수원시가 특례시가 되면서 실질 특례를 얻도록 제가 추진하는 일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5가지 공약 중에 가장 핵심 역점으로 추진한 악성민원 방지조례, 다른 말로 민원 공무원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거든요. 이게 작년 말에 시의회하고 우리 노조하고 협의를 해서 김용택 의원님의 그 발의를 통해서 민원 담당 공무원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지난 1월 18일 날 통과가 됐습니다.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이번 조례 제정을 통해서 우리 수원시 소속 공무원들이 민원 업무를 하면서 악성민원 발생 시에 보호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마련하게 돼서 정말로 기쁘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최근에 그 젊은 공직자들과 여성 공직자분들의 비율이 증가되면서 신구 세대 간 공직자 간의 갈등이 좀 표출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당연하다고 생각되었던 그 업무 형태나 성적 농담 등 이런 부분들이 요즘에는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공직 내부의 변화가 시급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얼마 전에 저희 노조에서는 윗분 점심 모시기 관행을 없애고자 전 부서에 협조 공문을 보냈고, 특히 그 부서장들이 직접 교육을 하도록 저희 노조에서는 요청을 했습니다. 점심시간을 개인적으로 활용하거나 친구들과 또 동료들과 점심을 원하는 신세대 공직자들이 많아지고 있고, 상급자와 식사를 하는 경우 부담스럽게 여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각자 나눠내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우리 공직사회 내부에도 점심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윗분들이 부서원들과 같이 식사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식사하면서 이제 소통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런 경우에는 다른 방법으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소통 방법을 다양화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우리 수원시 내부에 우리 일반직 공무원뿐만 아니라 이 공무직 근로자들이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우리 공무직 분들과 우리 일반직 공무원들이 갈등 요인들이 간혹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공무직 분들이 기존에 비정규직이었다가 이제 정규직으로 전환되면서 이제 자기 업무에 따라서 범위가 생겼기 때문에 우리 일반직 공무원들하고 약간의 어떤 업무적인 갭이 있어서 충돌이 생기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저희는 우리 수원시 공공노조협의회가 있습니다. 수원시 공공노조협의회는 우리 수원시 민주공무원노조, 그 다음에 공무직 노동조합, 그리고 이제 수원시 도시공사, 그다음에 문화재단, 청소년재단 이렇게 해서 공공노조협의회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그 협의체를 통해서 우리 그 조합원들 간의 갈등을 사전에 미리 파악하고 해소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공무원연금 되게 말이 많습니다. 국민연금 지금 이제 용돈연금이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요. 2019년도 기준으로 해서 국민연금은 20년 이상 납부한 사람들이 한 100만 원 정도 받습니다. 근데 공무원연금은 20년 이상 되신 분들 거의 한 260만 원 정도 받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겉으로 이제 드러난 것만 그렇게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실제 그 평균 그 납입 기간하고 그 다음에 금액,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부담금, 이런 부분들이 비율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20년 이상 납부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평균 납부 기간이 10년 미만이고, 공무원 연금은 일찍 시작됐기 때문에 30년 이상 그 납입을 하신 분들이 거의 한 70% 이상 됩니다. 그리고 그 본인 부담금이 국민연금은 4.5%입니다. 근데 공무원연금은 9%거든요. 그래서 두 배를 더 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지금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동시에 그 금액을 납부해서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공무원연금이 국민연금보다는 30% 더 적게 받는 그런 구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시겠지만 공무원연금은 퇴직금이 없거든요. 그래서 퇴직에 대한 그런 그 보전 성격도 있고, 또 옛날에는 90년도 이전이 되겠죠. 이전에는 그 공무원 월급이 박봉이었거든요. 그래서 공무원 월급이 어느 정도 현실화가 된 게 한 2000년도 그 김대중 그 정부 때부터 이제 각종 수당이 이제 본봉에 합산이 되면서 현실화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도 일반 대기업이나 아니면 중소기업에 비해서, 중견기업에 비해서 한 70%에서 80%까지 밖에 안 됩니다. 군인연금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지금 그 본인 납부 부담금이 4%입니다. 그리고 20년 이상만 그 납입을 하게 되면은 그 퇴직 연령과 상관없이 바로 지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급한 그 이제 개정이 필요한 부분들은 군인연금과 교원연금이 되겠다 제가 말씀드리고요. 사실 공무원연금과 국민연금을 이렇게 비교를 해서 국민들이 결과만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제 입장에서는 저희도 이제 말씀을 드리죠. 그 국민연금처럼 본인 납부 부담금을 낮춰달라. 그리고 퇴직금을 다 달라. 그렇게 주장을 또 거꾸로 하기도 합니다. 우리 전문 직원들은. 그런데 여태까지 이제 공무원 연금이라고 하는 제도가 지속이 되면서 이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 부분이 있고, 다만 2050년도에 그 기금이 고갈된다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언론에서 많이 호도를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신세대 공무원들이 지금 계속 불입을 하고 있고 하면서 이제 또 공무원연금 기금을 또 운영하면서 이익이 나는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금이 고갈된다, 그리고 또 적자 부분을 또 세금으로 메워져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제가 좀 납득하기 좀 어렵고요. 고용주잖아요. 정부하고 지방자치단체가 우리 공무원을 고용을 했잖아요. 고용주잖아요. 일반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용주가 그 납입 비율의 본인 부담금 반을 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일반 회사에서는 50% 부담하는 거는 그냥 당연한 거고, 우리 공무원들은 국가에서 절반 내는 거, 이게 세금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모순이죠. 당연히 고용주의 책무가 되겠고요. 그거는 공무원연금이나 국민연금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공무원연금은 또 우리 퇴직 후에도 소득이 이상 되면은 못 받아요. 공무원연금을. 대략 한 250만 원 이상 그 일반 그 회사에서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수령을 못 해요. 그럼 그 소득이 계속 있다. 그럼 끝까지 못 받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있는데, 또 노령연금도 우리는 대상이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좀 있고, 실제로는 그 이제 공무원 연금 같은 경우에 저는 국민연금을 가지고 자꾸 비교해서 공무원연금을 자꾸 깎아내리고 뭐 없애라 막 합쳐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공무원연금도 하향평준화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60세에서 65세로 지금 연령이 늘어나면서 소득 공백이 생긴 거거든요. 그럼 그동안 동안에 뭘 하더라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 그 고령 그 비율이 지금 초고령 사회가 2025년부터 65세가 20%가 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들에 대해서 고령자들에 대한 이 노후 그 빈곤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거든요. 그러면은 국민연금을 제대로 만들어서 부강을 해서 이렇게 연금을 줄 수 있도록 국가에서 해야지, 공무원 연금을 깎아내리면서 그럼 공직자로 퇴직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용돈 수준 이하로 내려버린다면은 더더군다나 같이 하향 평준화하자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이거 국가에서 국민들의 어떤 여론을 의식한다고 너무나 칼질을 해대면은 결국은 노후빈곤의 또 주범이 될 수가 있다. 국가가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더 큰 문제가 야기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상향 평준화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최근에 그 후생복지가 그 노동조합의 운동을 통해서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하지만 최근에 우리 젊은 공직자들이 노조 가입률이 떨어지게 되는 이유를 저 나름대로 생각해보면은 노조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그 노조에서 단체 협상을 하든지 이런 부분에서 집행부와 협상을 해서 얻어지는 그런 후생복지에 대한 부분들에서 같이 공통적으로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동운동 하는 쪽에서는 그 비조합원이라도 혜택을 같이 보니까 굉장히 좀 불합리한 게 있죠. 그래서 저는 그 노조 가입을 하게 되는 경우에 여러 가지 혜택이 더 있어야 된다. 특히 단체 협약에 대한 협상 부분에 대해서는 조합원들에 대해서 비조합원들과 차별성이 있어야 된다. 저는 생각이 됩니다. 공직 문화가 수직적인 문화, 경직적인 문화가 아닌 그런 수평적인 문화, 따뜻한 온기가 흐르는 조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상하가 소통되기 위해서는 윗분들은 존경을 받고 아랫사람들은 존중을 받는 그런 소통되는 이제 조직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특히 노동 환경을 개선해서 악성 민원으로부터 우리 직원들을 보호하고 또 적극 행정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따뜻한 행정 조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수원시 같은 경우에는 그 사전에 인사검증을 제대로 했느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사후에도 인사 결과에 대해서 제대로 인사가 됐는지 사후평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전과 사후평가를 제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공정하고 합리적인 인사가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전에 대해서는 우리가 승진 대상자가 있으면은 위에서 이제 근무 성적에 대한 고가 평가를 윗분들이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랫사람들로부터는 그 사람들의 인품이라든가, 그 다음에 평상시에 그 행동 이런 것들을 보면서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검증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은 반드시 필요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원시 같은 경우에는 인사가 특히 그 5급 이상 인사 되는 경우에는 직렬 간의 불균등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행정 조직상 5급 비율이 7%로 돼 있지만 실제로 그 비율을 만족하는 직렬이 몇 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수 직렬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2%, 1% 안 되는, 1% 이제 겨우 넘는 그런 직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승진 소연수가 다수 직렬보다 소수 직렬들이 늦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실제로 6급으로 퇴직하는 경우가 소수 직렬들에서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인사에 있어서는 다면평가는 꼭 필요하다. 다시 부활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